일로 와봐. 머리가 너무 길어서 집에서 머리를 잘라줄 거예요. 머리 자르러 고고!
예!
아, 그거 하지 마. 머리를 자르려고 화장실에 들어왔어요. <laughs> 이발기.
이발기? 아.
그리고 가위 두 개. 숱가위랑 머리 자르는 가위. 그리고 빗이랑 헤어드라이기. 준비물 끝.
저 이게
잘라봅시다. <laughs> 아, 뭐, 너 이거 손 들지 마. 찌찌 보이잖아. 이발기는 어이씨, 함부로 할 뻔했네. 육 밀리미터로 해줄 거예요. 자, 여기부터. 아, 가만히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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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내게. 그렇게 하면 못해. 힘을, 힘을 풀어야 엄마가 하지. 제가 그렇게 하면 엄마 못한다니까? 일로 와봐. 육 밀리미터 너무 짧은가? 어, 그냥, 아, 그냥 두자.
간지러워.
알았어, 알았어, 다 했어, 다 했어. 끝.
이게 끝이야? 네. 어.
그 다음 이제 길이를 잘라줄 거예요.
아따, 아, 아, 아.
길이.
길이?
응.
응.
지금 자르면 되겠지? 어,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가만히 있어봐. 그냥 고개 숙여, 그냥. 어. 그냥 움직이지 말라고. 머리 진짜 이상해진다. 나 몰라, 머리 이상해져도.
나 싫어. 나 이상해지면 싫어.
그러니까 가만히 좀 있어봐. <laughs> 옆에, 옆에다. <laughs> 이제 앞머리를 해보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앞머리 짧게 자를까? 귀엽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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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자를까? 여기까지?
응, 기억해.
귀엽게 여기까지 잘라?
응.
그래, 한번 잘라보자. 너 머리 너무 빨리 자라니까 짧게 자르자.
응.
너 짧게 자른다? 어?
응, 어.
아, 여기 머리가 너무 이상하네. 아니야, 이뻐, 이뻐.
아니?
봐봐. 이쁘지?
응, 그래 왜 우리가 이상해?
그래? <laughs> 내가 해볼게, 다시 해볼게. 나를 좀 봐봐. 이거 해봐. 가만히 있어. 자, 이제 여기 윗머리 자를게요.
간지러워. 난 지금 어디 있어? <laughs>
봐봐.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나도. <laughs>
버섯머리 같은데?
뭐라고?
버섯머리. 버섯, 버섯.
요즘, 요즘 유행하는 머리가 버섯, 버섯머리야. <laughs> 이쁜, 이쁜 머리야, 이쁜 머리. 이제 쏘, 이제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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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거야.
아, 숙이지.
안 아프게 해줄게. 됐다. 이제 안 아프지?
아, 맞아.
너무 아파?
아파. 아.
어, 너가 너무 숱이 많아.
웃어, 왜 웃어?
봐봐. 됐다, 됐다. 오, 이쁜데, 이쁜데? 오, 머리 이쁘다. 제가 머리.
나 눈, 너 그럼 왜 눈썹 했어?
응?
눈썹.
눈썹에 왜 있냐고?
눈썹 뭐냐고?
눈썹 엄청 많은데? 기다려봐. 어, 다시 마지막, 마지막.
다시, 아! 거의.
이게 진짜 마지막.
뭐.
진짜, 진짜 마지막.
<laughs>
완성! 어, 여기 좀 조금 칠까? 여기 너무 머리숱이 많아 보이네. 안 아프잖아.
아파! 이거 이렇게
전에 게 이뻐? 지금 머리가 이뻐?
지금 머리.
그래?
응.
버섯 같다며.
버섯 같은. 어, 여기 눈썹 있어?
응.
있네?
응. 그럼 완성해야지, 제가.
완성!
어떤가요? 해야지.
어떤가요?
이쁜가요?
네.
아니, 너가 이쁜가요? 해봐.
이쁜가요?
네! <laughs> 자, 이제 제아 머리를 자르고 난 이것들을 치우고 나갈 거예요. 머리카락. <laughs> 재안이 샤워하고 나가자.
네. 머리가 왜 이렇게 그래?
머리 <laughs> 머리를 말려줄게요. 일로 와봐요.
네.
머리를 다 말렸어요.
맞아요. <laughs>
<laughs> 이쁜가요?
네.
네? 됐어?
이렇게 됐죠?
오, 이쁜데?
여기 똑같잖아.
<laughs> 완성! 안녕!
안녕.